매년 겨울이면 어김없이 찾아와 관객들의 마음을 온기로 가득 채워주는 명품 공연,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크리스마스 칸타타가 어느덧 전국 투어 일정의 중반에 이르렀다. 지난 3일 고양 아람누리 아람극장에서 7회 공연을 멋지게 마무리한 후 5일에는 진주 경남 문화예술회관, 6일부터 10일까지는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크리스마스 칸타타 공연이 열렸다. 회를 거듭할수록 공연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설립자인 박옥수 목사와의 만남을 청하는 이들이 늘어났다. 진주에서는 크리스마스 칸타타의 취지와 향방에 대해 박옥수 목사와 개별 인터뷰를 진행했다. 부산에서도 각계 다양한 인사들이 공연 틈틈이 박옥수 목사를 만났고, 박 목사는 이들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며 의미 깊은 시간을 보냈다. 연말을 더욱 뜻깊게 보내고자 하는 마음은 누구나 마찬가지. 공연 시작이 한참 남았음에도 벌써 도착한 관객들로 로비가 북적거렸다. 그 가운데 눈에 띄는 단체 관객들. 이들 대부분은 진주 및 부산 지역에서 펼친 적극적인 홍보와 후원 활동으로 연결됐다. 특히 부산은 이번 투어에서 가장 공연 횟수가 많은 곳으로 닷새간 총 9회 공연이 열리며 더 많은 부산 시민에게 다가갈 기회를 만들었다. 학교, 기업, 다문화 가정, 유학생, 실버 등 누구든지 있는 곳이라면 찾아가 칸타타 소식을 전했다. 사람들은 마음을 활짝 열었고 그 덕분에 공연 기간 동안 부산 벡스코는 관객으로 인산인해를 이루며 매일 만석을 기록했다.
이번 칸타타를 부산에 계시는 진짜 많은 시민들이 정말 빠짐없이 보실 수 있도록 우리가 많은 홍보를 했는데요. 학교나 또 기관이나 소상공인분들 또 기업에 정말 빠짐없이 찾아가서 이 칸타타 초청을 드렸는데 지금도 계속 이렇게 공연을 보러 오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또 이 공연을 보시고 좋은 그 감성을 그분들이 다시 다른 분들에게 이 공연을 소개하시는 것을 보면서 참 마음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장내가 서서히 어두워지자 관객들의 이목이 무대로 집중되고 이윽고 1막이 시작된다. 2000년 전 고통과 절망뿐인 베들레헴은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렸지만 정작 이 땅에 오신 메시아를 위해 방을 내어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결국 우리 마음처럼 누추하고 더러운 마구간에 태어나신 예수님. 그라시아스 합창단은 수준 높은 연주, 단원들의 세밀한 노래와 연기로 악하고 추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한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그려나간다.
우리 위해 주 나셨다
일막의 여운에서 아직 빠져나오지 못한 관객들을 위해 꼬마 산타들이 무대에 등장했다. 귀여운 모습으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꼬마 산타들. 작은 체구에서 뿜어나오는 에너지와 힘찬 몸짓에 관객들은 응원이 담긴 환호와 박수를 보냈다. 말괄량이 소녀 안나와 안나를 둘러싸고 벌어지는 크리스마스 이브의 대소동. 뮤지컬로 진행되는 이막에서는 이기적이고 감사할 줄 모르는 안나에게 뜻밖의 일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 즐겁고 기쁜 순간들, 그리고 가슴 뭉클한 감정이 흥겨운 음악과 익살스러운 연기로 표현된다. 공연 내내 관객들에게 전하는 지금 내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돌아보자는 메시지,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정신을 전했다.
알아요. 내가 얼마나 사랑받고 살았다는 걸.
저는 이막을 보면서 가까이 있으면 소중함을 모르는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알게 되었고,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등한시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얼마나 그 사람들이 소중하다는 것을 공연을 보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작년에도 왔고 올해도 왔었는데 이렇게 좋은 공연을 진주에서 해마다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다른 공연과 다르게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직접 관객들을 만나 공연의 의미를 전한다. 크리스마스는 이제 전 세계가 기뻐하는 명절이지만 그 의미를 진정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얼마나 될까? 박 목사는 일막에서 만난 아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고 영원히 온전케 하셨다는 복음을 전했다. 관객들의 마음에도 그 예수님이 탄생하시길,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앞으로 행복한 삶을 살길 소망했다.
3막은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선율로 정통 클래식 음악의 진수를 느낄 수 있다. 핸델이 남긴 불후의 명작이자 세계 3대 오라토리오 중 하나로 꼽히는 메시아는 예수님의 탄생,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까지 그 생애를 노래한다. 이번 크리스마스 칸타타에서는 그중 일부, 예언과 탄생 부분을 수준 높은 연주로 즐길 수 있다. 그리고 앙코르로 이어지는 크리스마스 캐럴 무대. 관객과 합창단이 함께 호흡하는 듯 즐겁게 주고받는 무대로 공연이 끝나는 아쉬움을 덜었다.
합창단 단원들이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 무용이나 뭐 댄스나 이런 것도 너무나 전문가처럼 잘해가지고 다시 한번 깜짝 놀랐습니다. 나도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크리스마스는 그냥 선물, 즐겁고 좋은 이웃과 좋은 것을 나누는 그런 거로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실제는 크리스마스 자체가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큰 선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우신 선물을 우리가 받은 날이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크리스마스 최고의 콘서트, 크리스마스 칸타타 정말 잘 봤습니다. 이런 규모의 큰 공연을 본다는 것은 정말 우리 진주 시민으로서는 큰 영광이고 큰 기쁨입니다. 오늘 출연진 여러분과 진행하신 여러분들의 그 아름다운 마음을 깊이 가슴으로 깊이 새기면서 내년에는 더욱더 성대한 크리스마스 칸타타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때, 따뜻한 감동과 새로운 희망 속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으로 자리 잡고 있는 크리스마스 칸타타. 투어가 진행될수록 더욱더 커지는 기쁨과 행복을 안고 그 여정을 이어간다.